무려 칠천 원짜리 감귤 에이드. 과연 맛은 어떨까? 지금은 점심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문어예요. 문어.
소스가 진짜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두 번째 코스는 명월국민학교입니다. 여기는 폐교를 개조를 해서 카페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얼마나 이쁘게 만들어놨는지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뻐! 응? 만져달라고 왔죠? 멍멍! 친구도 어딨죠? 응? 귀엽다. 유채꽃에 왔습니다. 아, 벌레! 벌레, 벌레! 어, 벌레! 어, 어, 나 벌레가 제일 싫어. 어이구. 유채꽃 밭이에요. 엄청 이쁘죠? 오, 저기가 다 끝이 다 유채꽃. 끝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 저는 승마를 타러 왔어요. 승마 단거리 코스로. 승마 처음 타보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제 승마를 타러 갑니다. 지금 말을 타고 있습니다. 와우!
시연이 찍어줄까 사진?
이번에는 우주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거의 여름 날씨고요. 반팔 입고 다녀도 하나도 안 추워요. 엄청 날씨가 좋아요. 뭔 소리지?
계신 여러분께 관람 안내드립니다. 상영 시간은 약 십 분이며 영상관의 특성상 영상이 시작되면 출입이 불가하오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덟 시 이십 분. 이제 제주도 여행을 마치고 서울로 갑니다. 아쉬운 제주도. 안녕. 안녕.